안녕하세요, 용호입니다. 자, 콘텐트리 중앙이 십일월 이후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조정이 나오고 있고요. 어, 현재 칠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다가 오 퍼센트까지 좀 이제 회복을 했습니다. 반등이 조금 나왔다라는 거겠죠. 주가가 이렇게 많이 상승하게 된 이유는 저는 두 가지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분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의 이제 히트, 콘텐트리 중앙의 자회사 래몽레인의 이제 합작이죠. 이게 글로벌 히트를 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콘텐트리 중앙, 이 그리고 이제 이게 드라마가 과거에 넷플릭스나 이런 데에서 납품했었던 그런 이제, 어, 고정된 수익이 아니라 인기에 비례해서, 시청률에 비례해서 수익이 확정이 되는 구조로 이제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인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 콘텐트리 중앙의 자회사와 래몽레인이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 두 번째로는 이번 구월, 시월 하락장 낙폭이 너무 컸습니다. 워낙 컸어요. 워낙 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이제 지지를 해준 다음에 주가가 쭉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습. 당시에 이제 래몽레인이 십일월 달 이쯤에 이십일 일, 이십이 일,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 구간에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일, 이, 삼, 빵! 이런 식으로 래몽레인 차트 보실까요? 보시면은 일, 이, 삼, 빵이죠. 이렇게 주가가 쭉 올렸고 단기간에, 그리고 이제 십일월 말부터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콘텐트리 중앙은 전혀 다른 차트를 보여주고 있죠. 오히려 하락했어요. 이십이 일에 어, 오히려 콘텐트리 중앙 하락하는 거에 많은 분들이 좀 이제 혼란스러워, 혼란스러웠을 것 같은데, 그 이후로는 이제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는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하면서 꾸준하게 우상향이 나오는 모습으로 확실히 테마주로 급등주로 엮인 래몽레인하고는 조금은 다른 모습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콘텐트리 중앙을 <clears throat> 우리가 현재 드라마 이슈 이루만 너무 놓고 보면 안 되고 종합적으로 좀 봐야 되는, 예, 그런 이제 상황이다. 드라마만 놓고 보려면은 래몽레인을 보는 편이 이제 맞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현재 콘텐트리 중앙의 실적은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저조합니다. 코로나 쇼크 이후에 메가박스, 영화관 이쪽 적자가 굉장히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매년 오백억 이상씩 나고 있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오백억 가까운 영업 손실이 이제 발생할 것 같습니다. 적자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거죠. 그럼 내년에 좀 개선이 돼야 되는데 최근에 영화관이 위드 코로나라고 했지언정 아직까지 다들 좀 조심하는 분위기고, 또 이제 영화관을 워낙 안 가다 안 가서 그런 건지 많은 분들이 영화관에 안 가더라고요. 가격도 많이 올랐고 볼만한 영화도 없고. 근데 이번에 아바타 투 하지 않습니까? 이로 인해서 좀 이제 영화계도 영화관도 다시 한번 좀 활력이 띠는 그런 좀 이제 시기가 돌아올지 중요한데, 콘텐트리 중앙은 컨텐츠 쪽은 너무나 잘해주고 있는데 영화관 쪽이 굉장히 큰 매출과 이제 그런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회복이 절실하다. 예, 그래서 이게 해결되지 않다, 아, 뭐, 않는다고 한다라면은 주가 상승에는 어느 정도 좀 이제 좀 제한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쉽죠? 메가박스 때문에 좀 이렇게 컨텐츠 쪽에서 잘 하고 있어도 온전하게 이 주가에 반영되지 못하는 모습이 아쉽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 그 메가박스라는 우리나라 삼 대 영화관이 있기 때문에 현재 콘텐트리 중앙이 이 정도 외형을 유지하는 거라서 제일, 중, 제일 좋은 것은 드라마 잘 하고요. 컨텐츠 제작 잘 해 나가면서 영화관이 다시, 다시 이제 흑자 전환되면서 좀 이제 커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 끝나면은, 끝날 때쯤 되면은 주가는 일시적으로 흔들릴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은 콘텐트리 중앙이 이번에 우리가 래몽래인하고 다른 흐름을 확인을 했죠. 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단순하게 과거처럼 드라마 흥행에서 상승하고 하락하고 이런 패턴이 현재 아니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큰 우려감을, 어, 우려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조금 이제 마음에 걸리는 거는 이 전환사채들, 이 금액이 커요. 금액이 큽니다. 이런 것들, 아, 이런 것들을 좀 언제 쏟아질지 모르는 이런 전환사채들, 이런 거 좀 잘 해결을 해야 될 텐데, 어쨌든 빨리 적자에서 탈피를 해야 합니다. 회사가 운영하기 힘들 상황이었으니 계속해서 전환사채를 비롯한 이제 이런 대출, 부채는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빨리 영화관 정상화돼서 콘텐츠 수혜를 콘텐트리 중앙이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중기적으로 혹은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응선은 이만 팔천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해당 무료 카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공간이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